지난 유월 십이일 엠비씨 모 지방방송에서 운영하는 시사교양 프로그램의 균형 감각에 대해 큰 논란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는 몇몇 가정의 종교 불화 문제를 사회적 문제로 이슈화시켰습니다. 또한 이 모든 문제의 원인을 특정 교단의 잘못으로 규정했다는 점에서 공영방송으로서의 엠비씨의 정체성에 대한 재검토가 시급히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 방송분은 시사방송의 기본인 심층 취재이기보다 철저하게 제보자의 진술에만 의존한 일방적인 내용이었습니다. 제보자인 남편이 종교 갈등 문제로 인해 현재 사이가 좋지 않은 부인을 의도적으로 자극한 뒤 몰래 카메라로 촬영한 부분과 촬영 사실을 알고 있는 제보자인 남편의 의연한 태도는 마치 한편의 연출된 드라마와 같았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결국 아내가 다니고 있는 신천지라는 교단의 잘못된 가르침으로 인한 것이라는 인상을 주기 위한 의도가 다분히 드러났습니다. 신천지에서는 교회가 무조건 가정보다 우선이라고 가르침 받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교역자님들께서는 가정에 충실하지 않는 자가 어찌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될 수 있겠냐며 청년들에게는 항상 부모님께 효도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 보도되고 있는 내용과는 거리가 좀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언론에 보도되고 있는 불화가 있는 분들은 어찌 된 겁니까?
그건 개인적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그러한 가정에서는 신앙의 이유로 심한 핍박과 구타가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가정에서 굉장히 많은 핍박을 받았는데요. 종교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부모님들께서 어, 제 직장에다가 전화를 해서 일단 직장을 다니지 못하게 했습니다. 네, 방에 가둬놓고요. 네, 구금을 한 거죠. 해서, 네, 해서 굉장히 바깥 출입도 못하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영적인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정신적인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정신병원에 가두려고 했습니다.
그런 사회생활을 못하게끔 한 것이 신천지 교회가 아니라 그리고 신천지 교회를 반대하는 그 교단이었다는 말씀입니까?
그렇죠. 옆에서 많은 목사님들과 또한 이제 교회를 다니는 분들께서 많이 좀 우리 부모님들은 교회를 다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예, 부추기고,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이 잘못된 인식을 갖게끔 만들어서 어, 잘못된 그런 정보와 잘못된 그런 인식으로 말미암아서 그렇게 저를 아주 잘못된 것으로 생각을 하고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광고 수입에 의존하며 좀 더 자극적인 소재를 찾아 진실을 왜곡할 수밖에 없는 현 방송가의 현실이 안타까움으로 남습니다. 에스씨제이 뉴스 브이라인이었습니다.